예, 안녕하십니까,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 반도체 대장 이재용 회장이 어, 글로벌 어, 제약사 씨이오들이 엄청나게 연쇄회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나 반도체 어, 이런 부분은 상당 부분 키웠기 때문에 지금 미래 먹거리로 불리는 이 바이오 산업 쪽으로 엄청나게 공격적인 투자를 단행한다는 내용입니다. 어, 따라서 지금 시장이 뭐 이차전지나 반도체로 쏠렸던 자금이 이 바이오 쪽으로 엄청나게 쏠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바이오 섹터 중에서 어, 지금 매수를 하시면 상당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기업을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코로나가 이제 한참 그 심했던 시기에 그때 이슈했던 게 있었죠. 바로 백신 부작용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기업은 이 백신의 부작용 독성을 감소시키고 효능을 증가시킬 수 있는 이 신약 후보 물질을 그 아스트라제네카에 보급하고 있는 국내 유일한 기업입니다. 자, 종목은 이 지아이이노베이션입니다. 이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지금 신약 후보 물질 이 지아이 일공일을 미국 특허를 지금 완료를 했습니다. 이 지아이 일공일을 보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독성을 감소시킬 수 있고 효능은 더, 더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 신약 후보 물질을 엄청나게 주목이 되고 있는 어, 물질이죠. 그리고 좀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이 특허를 받으면서 지금 암정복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 부분도 미국에서 엄청나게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두주자 아스트라제네카에 납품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죠. 이천이십일 년에 아스트라제네카 지아이 일공일 아까 말씀드린 임핀지로 공급을 했습니다. 이 임핀지 같은 경우는 지금 임상 건수가 사천 건이 돌파하는 블록버스터 약물이라서 이 지아이 일공일이 상용화가 되면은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도 엄청나게 수요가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내용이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의 공급 내용이라서 이제 상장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주가에 전혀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셔야 되는 부분이 지금 국내에서는 유한양행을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죠. 지금 라이센스 아웃 일조 사천억 원 정도 진행을 했고 중국 쪽으로 구천억, 지금 이, 이, 이조, 이조 삼천억 원 정도 라이센스 아웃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임상 전 단계에서만 이조 삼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성과를 달성을 했는데 지금 유한양행이 이제 이 지아이 스마트 이 기술이 상용화를 진행을 하면은 로열티로 또 일조 사천억 원 이런 부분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이 주가에 전혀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좀 매출을 좀 보여드릴 텐데 매출이 지금 백이십억 정도밖에 안 되죠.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삼 조를 돌파해서 지금 시가총액 오십육 조가 넘어가는데 지금 매출이 백이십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오천억 미만으로 거래가 되기, 되어 있습니다. 지금 로열티만 해도 일조 사천억 원이 넘어가는데 지금 엄청나게 저평가된 종목이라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 지아이 이노베이션이 상장할 당시에 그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주가가 엄청나게 조정을 받았다가 지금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신규 상장 종목 중에서 이 성장성이 있는 종목들은 시장 악재로 이제 주가가 빠지게 되면은 일시적으로 조정 이후에 엄청나게 이제 반등을 보이는 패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하이브죠. 하이브도 이제 상장 이후에 십팔만 원 정도로 거래가 되다가 얼마죠? 사십이만 원까지 반등을 했었고, 이 미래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상장 이후에 얼마죠? 이 밑에서 거래되다가 삼만 칠천구백 원까지 엄청나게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전혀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매수만 잘하시면 엄청나게 수익을 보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상단 위에 보시면 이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연락 주시는 분들은 일 차 매수 시점이랑 이 종목 얼마까지 이제 보유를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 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혼자 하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